와, 음, 와, 잘 굽다. 아,
나 막 이렇게 리조또로 드시는 건 처음이에요.
자, 먹자, 제발. 와. 자, 이거는 이제 그 불닭볶음면인데, 제가 불닭볶음면을 제가 매운 걸 못 먹지 않습니까? 또 양해를 좀 해주셔가지고 분홍색 맛으로, 분홍색 맛이 좀 안 맵다고 하더라고요. 빨간 맛 먹으면 제가 진짜 잘못될 것 같아서 다 장갑을 끼고 조금 버무려 보겠습니다. 예. 이게, 이게 뭐, 이게 여기, 여기?
아니요, 둘 다 치즈, 저게 치즈라서 좀.
이, 이, 이 싹 다 여기 다 넣으라고?
네, 맞습니다.
잘못될 것 같은데. 아, 자, 그리고 일단 그 음식을 좀 먹기 전에, 어, 제가 그 다른 광고는 할인을 많이 좀 받아오면서 좋은 상황을 좀 만들었는데, 제가 또 바이젝, 어, 엠버서더지 않습니까? 근데 요거는 또 할인을 또, 아, 제군들이, 어, 왜 할인을 안 해주냐고 또 이렇게 또 많은 얘기를 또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보시다시피 바이젝 티를 입고 먹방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일단 좀 지켜봐 주십시오. 어, 최저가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. 맛있게. 아, 많은 면을 먹어봤지만 제가 불닭 볶음면을 진짜 딱, 딱 한 번 먹어봤거든요. 빨간 색깔을. 하나를 다 먹질 못했어요. 너무 매워가지고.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분홍색을 한번 제가 직접 손으로 한번 비벼가지고, 어. 자, 요 스프는, 어, 분홍색 분말 스프 두 개 넣었고요. 면은 세 개인데 소스는 또 소녀처럼 두 개만 <laughs> 넣겠습니다. 지금 운동선수가 되는지 이 지금 요리사가 되는지. 자, 이제 한번, 와, 이거 저 지금 태어나서 처음으로 제가 비벼보는데요. 이거 뭐 이름 막 비비면 되는 건가?
그렇게 비비는 거예요? 예?
야, 이 맞나 이거?
이렇게 이렇게 비비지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예?
자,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먹자 제발. 손으로 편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좀 어렵네. 이 턱을 갖다 대야 되네 이게. 아, 이거를 어렵다. <laughs> 아, 맵, 맵다. 와, 핑, 핑크색도 맵네. 와, 맛은 있네. 근데 손으로 이거 진짜 처음이다.
제가 이것도 지금 처음 먹어보는데 칼바사, 이 칼바사 뜻이 뭐죠 이게?
킬바사입니다. 킬바사.
아, 칼, 칼바 자꾸 칼이라고 하네 자꾸. 킬바사, 와, 이 뭐 내 거보단 작네. 이게 뭐 희한하게 생겼네 이거. 와, 와, 맛있네 이거. 맛있어. 와, 이게 지금 조합이 어떠더라. 이건 달달하고 이건 짜갑고 입이 지금 희한한 상황입니다 지금. 음, 같이 먹, 먹어볼까? 뭔가 좀 야하네 이게. 와, 음, 와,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 조합이라서 좀 신선하네요. 이거 와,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이렇게 왠지 한번 저, 저녁에 한번 드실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와, 이게 무슨, 응? 젓가락 갖다 퍼먹어야겠네, 내가. 음, 와, 맛있네. 응? 음. 아, 젓가락 있었네. 아, 지금 봤다. 아, 와, 신기한 맛이네, 이게. 오, 와, 육즙이. 와, 잘 아, 그래. 아,
나 막 이렇게 리조또로 드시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
와, 죽이네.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떤 걸 먹으면 좋냐 이렇게 좀 댓글들을 좀 달아주셔가지고 이 칼바사와, 아, 자꾸 칼바사를 칼이 왜 자꾸 나오는지 모르겠네. 저 나쁜 사람 아닙니다. 전과 없고요. 이 칼바, 아, 킬바사와 이 뭐 라볶이? 불, 뭐, 뭐였노? 불닭볶음면? 매워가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. 땀 보이십니까 이거 지금? 아, 진짜 맵찔이 해갖고 이게 화가 나버리네 이게. 와, 제 친구들이 제 먹방을 조금 보고 지금 살이 다 오 킬로그램씩 쪘습니다. 뭐 저보고 뭐 책임을 져달라고 피티를 공짜로 해달라고 하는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이소. 와, 돼지고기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, 음, 와, 맵다 이 분홍색도. 음, 아, 근데 맛있긴 맛있다. 응?
와, 육즙이. 아, 칼 갖다가 따다다다 썰어가지고 술 안주로 딱이네, 술 안주로. 응? 자, 제가 좀 맛있게 먹다가 저희 또 바이젝 그 광고를 좀 하나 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가 음, 오버핏은 아닙니다. 머슬핏인데 뭐 재질이 좋고 뭐 이런 거는 뭐 다 당연하잖아요. 본인이 본인 모델의 옷을 입는 거를 좋게 설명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. 근데 가장 중요한 거, 체스트 그 and 중앙, 저 꼭다리, 꼭다리가 <laughs> 이런 말 해도 되나? 이 꼭다리 꼭지가 안 비칩니다. 제가 가슴이 작은 편인데 지금 저 꼭지가 지금 제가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거든요. 지금 꼭지가 안 보입니다. 굉장히 이걸 좀 굵은 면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꼭지 보호 머슬 핏 티셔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그래서 이제 저같이 이제 뭐 덩치가 좀 작으신 분들은 진짜 조금이라도 영 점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라도 음, 조금 두꺼운 거를 입으시면 조금 빵빵해 보일 수 있으니까 어, 저같이 이렇게 마르신 분들이 계신다면 음, 요 티를 제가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버핏도 있으니까 먹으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와, 이게 생각보다 양이 많네 이게. 나는 진짜로 있잖아요. 그 쯔위인가? 그 여자분 있잖아, 쯔위. 그 먹방 한 분.
찌양. 찌양.
아, 쯔양인가? 아, 쯔양 그분이 뭐 라면을 한 열 개를 드시더라고. 나 그런 거 보면 진짜 대단한 것 같아, 진짜로. 어? 운동하는 것보다 더 힘들어요, 이게. 많이 먹는 게. 아, 먹고 살기 위해서 진짜 이거를 지금 한 달에 거의 한 두 번, 세 번씩 먹고 있습니다, 지금. 일단 신기한 게 이게 육즙이 한 입 먹고 자꾸 뽀뽀를 하게 되네. 육즙이 자꾸 떨어져갖고. 그리고 이제 어, 무신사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오버핏은 음, 인기가 가장 많은 티셔츠입니다. 그래서 이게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좀 말랐지 않습니까? 저처럼 이제 마르신 분들이 이걸 입었을 때 어깨가 진짜 조금은 넓어 보일 수 있는 어, 현상이 조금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 원단이 굵습니다. 이거 잡아 당겨도 손가락 자국도 안 나고 안 늘어납니다. 와, 세 개가 많다.
오늘 뭐 제가 졌습니다. 와, 이 분홍색도 맵네. 어, 이거, 이거 뭐야? 아, 다, 다, 다 졌다 지금. 이 집에 겔포스를 한 열 박스 준비를 좀 해놔야겠다. 자, 저희 그 바이젝 광고 부분에서 어, 마지막으로 제가 어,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. 아, 자, 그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면 어, 바이젝 링크 밑에 보시면은 지금 최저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 생각에는 요 특히나 자켓 같은 부분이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추운 겨울이 끝나고 어, 봄이 이제 다가오지 않습니까? 자, 그래서 이 자켓들을 보시면은 남성미를 어, 극대화 시켜 줄 수 있는 자켓이라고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말 그대로 제 별명이 또 어, 가오가이거 지 않습니까? 가오용 자켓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음, 저처럼 마르신 분들이 <laughs> 입으시면 조금 더 빵빵하게 어, 보일 수 있으니까 본인 취향에 맞게끔 사이즈 선택 잘 하셔서 음, 좋은 할인 가격에 구매해 주시면 어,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어, 할인 가격이 칠십까지 어, 내렸습니다. 칠십 퍼센트면 거의 뭐, 어, 북한의 저기 하얼빈 정도, 아, 중국의 <laughs> 어, 중국의 하얼빈 정도 가격이기 때문에 빠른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북한에 하- 중국.
흰색을 사시면 검은색을 왠지 사실 것 같고, 검정색을 사시면 흰색을 사게 되실 겁니다. 칠십 퍼센트 할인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음, 감사합니다. 예. 끝.